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6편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편 66편 말씀은 1절부터 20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분량이 많기 때문에 반절로 나누어서 오늘과 내일 이틀에 걸쳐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전체적인 시편 66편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자녀를 다루시는 하나님의 어떤 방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종류는 다양하고 또 사람의 현실은 각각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인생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방법은 명백합니다. 시편 66편은 우리를 다스려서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도구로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원문 내용을 통하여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절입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발할지어다. 원문으로 보면 온 땅이여 엘로힘께 기쁨의 함성을 지를지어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아주 기뻐서 소리를 크게 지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다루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다루실 때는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하시는데 결국 하나님의 그 다루시는 손길 속에 우리 인생이 한번 이렇게 지내치면, 한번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시는 그 방법 속에 우리를 한번 집어넣으셔서 그 과정을 겪으면, 그 과정을 겪을 때는 힘들고 어렵지만 그 모든 과정을 마치고 나면 결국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의 함성을 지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2절입니다. 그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원문을 보면 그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위해서 음악을 만들고 그를 찬양하는 영광스러운 노래를 세울지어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다루시면 우리 인생은 두 가지를 하지요. 하나는 그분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위해서 음악을 만드는 거예요. 연주하는 사람은 연주를 할 것이고, 시를 쓰는 사람은 시를 쓸 것이고, 노래를 하는 사람들은 그 노래로 하나님을 표현하겠지요. 두 번째로는 그를 향하여 찬양하는 영광스러운 노래를 세울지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행하신 그 모든 일들로 인해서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돼요. 이 찬양이라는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에 입각해서 만들어진 이 찬송가와 보통 많이 부르고 있는 이 복음성가, 요거는 찬송가는 변치 아니하는 고전이라고 할 것 같으면 복음성가는 유행가예요. 사실 이 복음성가를 쭉 보면 어떤 내용은 찢어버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건 찬양이 아니거든요. 그냥 인생 푸념, 또 자기 탄식. 근데 우리는 한이 많은 민족이라 그런 걸 오히려 더 찬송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시편에서 말하는 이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뭐 괴로운 이 세상, 지친 이 세상, 뭐 힘든 이 세상, 이 유행가적인 복음성가엔 그런 내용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 찬송가에 보면 비록 힘들고 지치지만 결국 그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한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번은 이런 설교를 했더니 어떤 분이, 아, 목사님께서 복음성가는 부르지 말라 그랬다, 찬송가만 부르라고 했다 <laughs> 그러는데 그건 오해고요. 하나님께 우리가 결국 드릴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 찬송가예요. 시련을 겪는 중간에는 복음성가를 그래도 부르면서 위로를 받지요. 그러나 그런 시련을 다 겪고 나서 연단의 과정이 끝나면 결국 우리가 붙잡게 되는 것은 하나님 한 분만을 향한 하나님을 지극히 높이는 그런 찬송밖에 남지 않습니다. 결국 오늘 이 1절과 2절 말씀은 그겁니다. 결국은 너희들이 그 하나님이 너희 인생을 다루시는 그 과정을 다 겪고 나면 하나님을 향하여 기쁨의 함성을 지르게 될 것이고, 또 그분의 이름을 위해서 너희가 음악을 지을 것이고, 그분만을 높이는 영광스러운 노래를 너희의 인생 가운데 세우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시는 법을 좀 봅시다. 3절. 하나님께 고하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인하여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원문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엘로힘께 이렇게 말할지어다. 당신의 행하심이 어찌나 두려운지요. 당신의 그 엄청난 능력으로 인하여 당신의 원수들이 당신께 굴복하나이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모든 걸 그 뜻대로 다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을 보면 인간이 하찮게 생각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크고 위험차고 힘이 있고 또 인간의 입장에서 볼 때 얼마나 두려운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 가지신 엄청난 능력으로 하나님의 원수들을 다 굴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과 대적하여 높아진 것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을 거스리는 이 세상을 향하여서 마음 졸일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세상보다 크시기 때문이에요. 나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 모든 상황과 환경보다 우리 하나님은 더 위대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환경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세요. 그 환경 때문에 치여가지고 신앙이 약해지고 믿음이 흔들리고, 여러분 그것은 정말 믿음이 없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비록 나에게 닥치는 여러 가지 힘든 일과 어려운 시련들은 내가 볼 때는 커 보여도 하나님은 그거보다 더 크신 분이세요. 그 더 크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다루고 계시는 거예요. 자, 4절입니다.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할지어다. 원문을 보면 온 땅은 당신께 절하며 당신께 음악을 내리이다. 저들은 당신의 이름을 칭송하는 노래를 하리이다. 이거예요. 결국 나의 모든 환경이 변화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이 될 것이다. 결국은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굴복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큰 승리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당하게 되는 크고 작은 일들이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음악의 재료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5절을 봅니다. 와서 하나님의 행하신 것을 보라. 인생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우리 성경에는 와서 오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문을 보면 오라고 되어 있지 않고 어떻게 되어 있느냐? 두루 행하여 보라. 이곳저곳으로 앞으로 뒤로 다녀봐라. 그래서 엘로힘의 행적들을 보라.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보라. 사람의 자녀들을 위한 그분의 행하심은 이 얼마나 두려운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우리의 모든 인생 속에 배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줄 알아야 돼요. 나의 삶 속에 다가오는 어려움, 또 노도광풍처럼 밀려오는 그런 엄청난 인생의 파고, 그걸 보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왜 나의 인생 가운데 이렇게 시련이 많을까? 왜 사탄이 나에게 이렇게 시험을 할까? 왜 사탄이 나를 잡고 흔들까? 왜 사탄이 하는 것만 보세요. 그 이면에서 나의 인생을 붙잡는 놀라운 일들이 있어요. 대개 사람들은 이런 착각을 갖습니다. 뭐가 잘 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잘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뭐가 또 이렇게 안 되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보다, 해도 소용없다. 이거 굉장히 짧은 인생이에요. 그래갖고 신앙이 없는 거예요. 멀리 볼 줄 알아야 돼요.
좋은 일이 있어도 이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고, 어두운 일이 닥쳐도 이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에요. 결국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고 높이는 일이 일어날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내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도보로 강을 통과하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인하여 기뻐하였도다. 원문으로 보면 조금 더 자세합니다. 그분은 어떤 분이냐 하면 바다를 뒤집어서 마른 땅이 되게 하시는 분이시기에 그들이 강을 걸어서 통과하였도다. 거기서 우리는 그분 때문에 기뻐하였도다. 자, 보세요. 사람들은 지금 어디를 통과했어요? 강을 걸어서 통과했어요. 강을 걸어서 통과했다는 건 뭡니까? 강을 말려버리시든지 강을 요단강처럼 쩍 하나님께서 갈라놓으셔서 거기를 발로 밟고 디뎌가지고는 강을 건너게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볼 때는 야, 요 강을 갈르시는 하나님이구나. 이 강을 마르게 하시는 하나님이구나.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건너가게 하시는 하나님이구나. 요렇게밖에 못 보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강이 아니라 뭐를 바다를 뒤집어서 마른 땅이 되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바다하고 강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한강이 크고 넓다고 해도 바다만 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고갓 강 하나를 말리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바다도 말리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큰 하나님께서 그깟 강을 하나 말리셔서 우리로 건너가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뭐예요? 거기서도 우리는 그분 때문에 기뻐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이 가지신 인생의 크고 작은 문제, 하나님 앞에는 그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더 큰 것도 해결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신앙을 꼭 가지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7절입니다. 저가 그 능으로 영원히 치리하시며 눈으로 열방을 감찰하시나니 거역하는 자는 자고하지 말지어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토록 다스리시는도다. 그의 두 눈이 나라들을 살피시는도다. 반역하는 자들은 그분을 대적하여 높이지 말지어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대적했다가는 결국은 그들이 다 무너지고 마는 거예요. 일평생 여러분, 여러분의 그 작은 입을 벌려서 하나님을 찬양해야지, 그 조그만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역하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인 자들이 있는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가지신 큰 능력으로 잠깐 동안만 다스리시는 분이 아니라 영원토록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눈을 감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그 눈을 뜨시고 여러 나라들 모든 민족들을 살피시는 분이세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게 없어요. 안 보시는 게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리고 계시다는 이 생각을 꼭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자, 8절입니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 송축 소리로 들리게 할지어다. 원문에 보니까 백성들아, 우리 엘로힘을 찬송할지어다. 그를 찬송하는 노랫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을 향하여서 오늘 계속 말씀하지요. 찬송하라. 하나님을 노래하는 그 소리가 밖으로 들리게 할지어다. 여러분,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힘들고 어려울 때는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기쁘고 즐거운 일이 있을 때는 그 기도를 노랫소리로 바꾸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9절입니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원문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는 우리의 네페시로 사는 곳에 두시고. 여러분이 네페시라고 하는 것은 보통 우리 성경에는 그냥 영혼이라고만 번역을 했는데 영혼보다도 더 큰 의미예요. 우리의 전 인간, 전 인격, 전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영혼만 있지 않지요. 우리 인간은 육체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영혼과 육체 속에 또 뭐가 있느냐? 정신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죠, 아주 복잡한 거예요. 근데 이 전체를 다 가리켜서 네페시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우리의 네페시로 죽음 위에 두시는 것이 아니라 사는 곳 위에다가 우리를 두신다는 거예요. 우리 육체도 살려주시고 우리의 영혼도 살려주시고 우리의 감성도 우리의 정신도 하나님께서 사는 곳에다가 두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뭐라고 하시느냐? 우리 그 성경에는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문에는 조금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우리의 발이 미끄러지지 않게 하시는도다. 우리를 살게 하시고 사는 곳에 두시고 그리고 미끄러지지 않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어도 절대로 하나님 여러분들을 미끄러져서 넘어지게 안 하십니다. 그것 때문에 죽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요, 죽어도 사는 자들이에요. 여러분, 인생이 꽃처럼 환하게 피어오르는 것을 바라보고 기도하십시오. 이제 봄입니다. 봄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만물이 소생하지요. 겨우내 얼었던 땅에서 파릇파릇 새싹이 돋아나지요. 봄이 되면 아주 그 싱그러운 봄나물들이 거기서 나오잖아요. 냉이. 그 얼마나 신선하고 맛있어요. 근데 그 냉이를 보면 참 신비하지 않아요? 그 겨우내 얼었던 땅이 채 녹기도 전에 거기서 팍 파란 새싹을 올리잖아요. 우리 인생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꽝꽝 얼어붙은 동토의 땅과 같은 나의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새싹이 돋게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인생으로 어떻게 하신다? 사는 곳에 두신다는 거예요. 이제 오늘부터 기도할 때 나는 죽었다 그러지 마세요. 예수 안에 나는 이미 한번 죽었기 때문에 이제 나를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거예요. 나의 인생은 사는 거예요. 나의 삶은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다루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나를 미끄러뜨리지 않으시는 하나님, 나의 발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사는 곳에 세우시기 때문에 나의 인생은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10절을 보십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게 하셨으며. 이제 10절부터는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시는 그러한 분위기가 쫙 나옵니다. 내일에는 더 실감나는 얘기들이 쭉 나오는데요. 오늘 맛배기를 좀 보십시오. 실로 당신은 우리를 점검해 보시나이다. 엘로힘이시여. 당신은 마치 은을 정제하는 것처럼 우리를 정제하시나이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점검해 보시는 하나님이세요. 어떠세요? 여러분 인생을 하나님이 점검해 보신다는 사실을 잘 깨닫고 계시는가요? 근데 어떻게 우리를 하나님께서 점검해 보시느냐? 마치 은을 정제하는 것처럼 우리를 정제하신다 그랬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번역했던 책에 보니까 은을 정제하는 얘기가 나와요. 거기 보면 은을 정제하는 사람을 은장색이라고 합니다. 은세공 기술자지요. 그런데 원래 원광석을 갖다가 이렇게 거기서 은을 추출하는데 어떻게 추출하느냐? 은을 갖다가 불로 이렇게 지펴요. 이 불로 그 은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불로 지피면 거기 은이 이렇게 녹아져 내려온대요. 그것을 가지고는 상품 가치가 없으니까 그렇게 모여진 그 은을 갖다가 재련을 하고 나서 정제를 하죠. 맑은 순도 높은 은을 얻는 것이죠. 그러면 은을 얻을 때 어떻게 얻느냐? 은장색이 센 불을 밑에다가 이렇게 또 달군대요. 그러면 은이 이렇게 그 불을 맞아가지고는 불순물을 다 태운답니다. 근데 이렇게 은장색이 보면서 가장 은이 순도가 높을 때를 그 타이밍이라고 하죠. 순도가 높은 타이밍을 탁 발견해서 그때 불을 탁 끈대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 순도가 가장 높은 그 시점을 모른대요. 아주 숙련된 은세공업자만 그 은장색만 그 시점을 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은을 올려놓고 불을 다 지피는데 언제까지 불을 지피느냐? 계속 불을 지피면 은이 불순물이 더 들어가요. 또 약하게 불을 당겨놓으면 그래서 금방 꺼버리면 은이 불순물을 포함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아주 세련된 은장색은 가장 그 절정에 이르는 시간을 발견해내고 알고 그 절정의 시간이 언제인지를 캐치해서 딱 절정의 순간이 되었을 때 불을 탁 멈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을 멈추면 가장 값어치 있는 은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요즘이야 뭐 은값이 싸니까 여러분들 은이 별거 아니다고 생각하는데 옛날 우리 고대 사회에서 이 은이라고 하는 것은 요즘으로 말하면 돈이에요, 돈. 야, 여기 성경에 보면 누가 이 은을 정지하시는 은장색이냐? 바로 하나님이 그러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은 은을 추출해내시고 그러고 나서는 우리에게서 순도가 높은 은을 얻기 위해서 불로 우리를 점검해 보시는 거예요. 불을 지피시는데 불은 언제 끄시느냐? 하나님이 우선 불을 끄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이고 뜨거워, 아이고 뜨거워, 이제 좀 꺼주세요. 그래도 안 꺼주세요. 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언제까지? 순도, 아주 순수한 은을 얻을 때까지 하나님이 불을 지피시는 거예요. 불이 세야 될 때는 세게 지피시고 불을 좀 낮추실 때는 약간 낮추시면서도 하나님이 그 눈동자를 흐트러뜨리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주시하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때가 되면 하나님이 불을 탁 꺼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뭘 얻으시는 거예요? 가장 순수한 값어치 있는 은을 얻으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해야 돼요. 내 맘대로 막 내가 정해놓고 왜 내 뜻대로 안 해주세요? 왜 내 맘대로 인생이 안 되나요? 왜 나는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을 받지 못하나요? 그거 다 하나님 앞에는 쓸데없는 소리예요. 너희는 여호와 앞에 잠잠히 하여 하나님을 기다리라 그랬어요. 나의 도움이 저로조차 나는도다 그랬어요. 이걸 참고 견디고 하나님이 나를 다루신다 하는 걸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연단의 과정이 지날 때까지 오히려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을 다 겪고 나면 가장 귀하게, 가장 아름답게 하나님이 나를 세우시는 거예요. 자, 내일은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시고 세우시는 그 과정을 좀 쭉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돕는 손길이 저나 여러분의 인생 속에 함께하여 주셔서 무슨 일을 행하든지 형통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아름답고 귀한 일들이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